도일스님의 장군죽비. 이 시간은 사회적 이슈가 되는 문제와 사건들을 소개하고 불교적 관점에서 재해석해보는 시간입니다. 도일 스님은 마곡사에서 원해 스님을 은사로 출가한 후 미얀마 국립불교대학인 아이티비엠유와 스리랑카 페라데니아 대학에서 석사를, 영국 런던대에서 박사과정을 이수하시고 현재 대구시 동구 도동 구룡사 주지스님이십니다. 그럼 도일 스님의 장군죽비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음치유 행복도량 구룡사주지 도일입니다. 저는 오늘 백중 입재일이 다가옴에 따라 누구나 겪게 되는 죽음, 그러나 늘 외면하고 살아가는 죽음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우리는 언제인가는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죽음이 남의 이야기, 나와는 상관없는 일처럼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잠시라도 죽음에 대하여 숙고하고 내일이라도 죽음이 나에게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좀 더 현재 생활에 충실하고 현재에 만족하는 삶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저는 대구시 동구청과 아름다운 준비라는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매주 금요일 저녁에 불로동에 있는 고분군에서 죽음에 대한 명상을 하려고 협의했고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름다운 불로 고분에서 고분의 역사를 배우고 무덤 주위를 걸으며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임을 알아차리고 남의 일처럼만 느껴지는 죽음에 대한 명상을 하면서 현실을 좀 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사실 부처님 당시에도 부정관이라는 죽음에 대한 수행법이 있었습니다. 부정관은 육체에 대한 애착이 많거나 성에 대한 집착이 많은 사람들이 부정관 수행을 하면 몸에 대한 애착과 성에 대한 집착을 끊을 수 있다고 하는데, 수행 방법은 사람의 시체나 짐승의 사체를 구해서 바라보면서 몸이 썩어져가는 현상들을 관찰하는 방법입니다. 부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혼자 부정관 수행을 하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많아져 혼자서는 절대로 부정관 수행을 못하게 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면 과연 죽음이 다가오면 우리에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일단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외적인 해체와 내적인 해체 두 가지의 해체 과정을 겪게 됩니다. 외적인 해체란 우리 몸을 구성하는 땅의 성질인 살과 뼈, 물의 성질인 피와 체액, 불의 성질인 온기, 바람의 성질인 호흡과 같은 사 대 원소와 다섯 감각이 해체되는 것을 말하고, 내적인 해체란 생각과 감정이 해체되는 것을 말합니다.
죽음이 다가오면 우선 오감의 작동이 멈춰지게 됩니다. 소리가 들리지 않게 되고 눈은 힘을 잃어가고 냄새나 맛, 감촉 기능이 해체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땅, 물, 불, 바람의 성질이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땅의 원소가 해체될 때 육신은 힘을 잃기 시작하고 거대한 산이 압박해 누르는 느낌을 받으면서 어떤 자세를 취해도 무겁고 불편을 느끼게 되며 일어설 수도 머리를 지탱할 수도 없게 되면서 볼은 푹 꺼지고 마음은 초조해져서 헛소리를 하게 되지만 곧 졸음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을 색온의 해체 과정이라고 합니다. 곧이어 물의 원소가 해체되는데 이때 몸 안의 체액에 대한 통제력을 잃기 시작합니다. 콧물이 새고 눈에는 눈곱이 끼고 대소변을 가리지 못하게 되며 혀는 움직일 수 없게 되고 입과 목은 끈적끈적하게 막히면서 아주 심한 갈증을 느끼게 되며 우리의 마음은 몽롱해지고 좌절감을 느끼면서 조바심을 내고 신경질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것을 수온의 해체 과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불의 원소가 해체됩니다. 이때 육신의 모든 온기가 발과 손에서부터 심장을 향해 새어나갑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마실 수도 없고 소화시킬 수도 없으며 우리 마음은 미혹과 명료함 사이에서 흔들거리면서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을 상혼의 해체 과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불의 원소가 해체되는데 이때에는 숨쉬기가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바람이 우리 목을 통해서 빠져나가는 듯하며 짜증나고 헐떡거리기 시작하며 눈은 위를 향해 치켜뜨고 거의 움직이지 못하게 됩니다. 마음은 갈피를 못 잡아 외부 세계를 의식하지 못하게 되면서 환각에 빠져 환상을 보기 시작합니다. 이때 선한 삶을 살아왔던 사람은 친구나 깨달은 분들을 만나는 환영 속에서 평화를 느끼고 악한 삶을 살아왔던 사람은 자신의 마음에 걸려있는 순간들이 반복되면서 공포를 느끼고 비명을 지르게 됩니다. 이것을 행혼의 해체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돌연 숨을 멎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의사들은 사망을 선언하지만 약 이십 분 정도의 시간에 걸쳐 내적 해체 과정이 따라 일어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집안에서 누군가 돌아가시게 되면 꼭 유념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을 맞이하는 당사자가 최대한 편안한 마음으로 죽음과 재탄생의 과정을 지낼 수 있도록 돌아가시는 분을 붙들고 통곡을 한다거나 흔들고 소리 지르는 행위를 삼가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